짱구들 안녕. 자, 이번 시간은 예제 오 번부터 하도록 할게. 타원과 도형의 성질되어 있네. 삼십육, 이십이니까 그냥 육, 사, 뭐 마이너스 사, 육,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삼십육에서 이십을 빼면 십육이니까 얘는 사, 얘는 마이너스 사지. 좌표 뭐 생략하고 적을 데도 없으니까. 자, 됐지? 그리고 육십 도래. 선분 피에이의 길이야. 우리가 구해야 될 게 얘네. 얘를 구해야 된대. 알겠지? 그럼 육십 도 있으면 나중에 이게 필요하겠네. 그지? 자, 얘랑 얘랑 얘 관계가 나오겠지. 자, 됐니? 자, 그럼 얘가 길이가 얼마 되니? 팔. 그리고 얘 길이, 얘 길이 더한 게 얘는 십이니까, 자, 얘를 쌤이 K라 놓을게. 얘는 십이 마이너스 K라고 놓을 수 있지? 자, 됐니? 어? 그리고 얘 육십 도다. 뭐 써야 되겠니? 코사인 법칙 써야지. 우리 수원에서 배웠으니까. 자, 코사인 법칙. 자, 코사인 육십 도는, 코사인 육십 도는, 자, 이, 팔 케이, 이 비씨분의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마이너스 이거 제곱. 코사인 육십 도가 얼마니? 이분의 일이잖아. 뭐 얘 약분해버리고 얘 약분해버리면 일이 되는 거지. 됐니? 자, 케이제곱, 케이제곱 없어지잖아. 자, 육십사 마이너스 백사십사 마이너스 플러스 이십사 케이 맞니? 자, 육십사 마이너스 백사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케이인데 플러스 이십사 케이는 팔 케이래. 됐니? 자, 십육 케이는 얘가 팔십이니 마이너스 팔십 넘어가면 팔십. K는 오네? 알겠지? K는 오. 자, 수원에서 우리 코사인 법칙 배우니까 그걸 참조하고, 만약에 선생님 전 코사인 법칙 아직 안 배웠는데요 하는 애들은 해설 참고하면 돼. 어차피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돼. 알겠지? 피타고라스의 정리 쓰면 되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고. K는 오야. 그래서 자, 그러면 정리해 보면 얘는 오, 얘는 십이 마이너스 오니까 칠. 어? 그러면 이제 육십 도니까 일 대, 그럼 얘가 이분의 오잖아. 길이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이분의 오 루트 삼이지? 이분의 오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 대 이니까. 자, 그렇게 되면, 자, 요 삼각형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여? 자, 우리가 구해야 될 거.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오 루트 삼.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오에다 얘가 사니까 이지. 얘는 이분의 오 더하기 이니까 이분의 구. 맞니? 자, 그러면 자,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에 루트 씌운 거야. 이거 제곱 사분의 이십오 곱하기 삼이니까 칠십오 더하기 사분의 팔십일에 루트 씌운 거라고. 사분의 백오십육. 백오십육에서 사로 바로 나눌까? 사, 삼, 십이, 삼십육. 자, 루트 삼십구가 되겠다. 알겠지? 자, 오 다시 일 숫자 바꾸기. 오른쪽 그림과 같이 타원. 음. 자, 그럼 얘가 육이고 얘는 마이너스 육이고 얘는 이 루트 육이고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이네. 그래서 삼십육에서 이십사를 빼면 십이니까, 그지? 얘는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일단 좌표까지 다 적기엔 너무 좁으니까. 자, 뭐 그렇대요. 다 적혀 있어. 설명 볼 것도 없어. 얘 넓이 구하래. 얘 넓이. 그럼 우리는 또 항상 있잖아. 얘하고 얘 관계식.
그지? 얘하고 얘. 아, 참, 요거, 쏘리. 얘가 초점이니까 얘하고 얘. 자, 얘를 K로 잡으면 요 길이는 어떻게 돼? 자, 육이니까 십이니까 얘도 십이 마이너스 케이아이. 알겠지? 그 다음에 얘는 사 루트 삼이지. 또 뭐 쓸 거야? 코사인 법칙. 맞니? 자, 코사인 삼십 도는 자, 이 곱하기 사 루트 삼 곱하기 십이 마이너스 K. 자, 이비씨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자, 십육 곱하기 삼, 사십팔. 얘 제곱, 그냥 바로 할까? 제곱할게, 바로. 백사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케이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이거 제곱. 자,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지? 됐지? 그럼 또 약분 해주지? 이렇게, 이렇게 약분을 동시에 해줘버리면 되지. 뭐, 요렇게 잡던 거야. 자, 됐지? 그러면 요렇게 곱하면 사, 삼, 십이, 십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십사 케이 더하기 백구십인가? 백구십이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십이 케이 플러스 이십사 케이니까 십이 케이는 백구십이에서 백사십사를 빼면 뭐야? 사십팔이네. K는 사. 자, K는 사야. 그러면 십이 마이너스 K는 팔. K는 사. 그러고 보니까 봐. 일 대 루트 삼 대 이지. 아, 얘가 수직이었구나. 일 대 루트 삼 대 이니까. 그러면 얘의 넓이는 지금 얘가 육이잖아. 육이잖아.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십이가 되겠네.
코사인 법칙 꼭 알아야지. 수원에서 배운 거니까. 자, 오 다시 표현 바꾸기. 자, 뭐 요 그대로야 그냥. 알겠지? 얘는 사십오 도고. 자, 오에프비의 넓이가 팔일 때 얘 구하래, 얘. 얘 구하래. 음. 하나씩 하나씩 표현해 볼게. 어쨌든 우리가 얘 길이를 나타낸다. A고 당연히. 얘는 B고 당연히. 얘는 C잖아. 초점이니까. 아, 근데 사십오 도니까 B하고 C 같다. 첫째, B는 C. 그래서 C 대신 B로 두는 거야. 됐지? 그 다음에 넓이가 팔이래. 이분의 일. 자, 오에프비의 넓이가 팔이래. 이분의 일 비제곱이 뭐야? 팔. 비제곱은 십육, B는 사. 양이거든. 그러면 B는 사, C는 사. 뭐야? B는 C는 사야. 그럼 얘 사, 얘 사, 사, 사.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C제곱인데, 자, A제곱은 어차피 얘하고 얘 똑같으니까 이비제곱이야. 근데 B나 C가 사잖아. 그러면 삼십이잖아. 그럼 A는 사 루트 이지. 얘도 끝났어. 사 루트 이. 그러면 얘 수직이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얘 구하면 되지. 자, 루트 십육 곱하기 삼십이 더하기 십육, 사십팔이니까 사 루트 삼이 되겠다. 알겠지? 자, 오 다시 삼 개념 넓히기. 오른쪽 그림과 같이 타원, 얘, 얘 두 초점 중에서 X좌표가 양수인 점을 F, 음수인 점을 F prime. 뭐 다 표현이 돼 있어. 그 다음에 뭐 구십 도 십. 자, 얘 넓이가 m 플러스 n 루트 칠일 때 자연수 엠엔에 대해서 m 플러스 n의 값을 구하라. 그 다음에 점 P는 제일, 사분면 위의 점이고 Q의 Y좌표는 양수인 거다. 확인됐지? 그럼 나타내자. 얘가 오네. 물론 얘는 삼은 별로 필요 없고 이십오에서 구를 빼면 십육이니까 얘가 사. 그러면 얘가 팔이 되겠네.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이제 우리 그걸 써야지. 그치? 거리의 합. 이에이는 십이니까, 아, 얘는 K로 놓으면 얘는 십 마이너스 K. 어? 얘도 십 마이너스 K네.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는 이분의 일에 십 마이너스 K의 제곱이네.
됐지? 자, 그럼 얘 피타고라스의 정리 한번 써야 되겠네. K제곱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이십 케이 더하기 백. 이건 육십사네. 그러면 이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십 케이 삼십육은 영. K제곱 마이너스 십 케이 플러스 십팔은 영이네. 그럼 근의 공식 써야 되겠네. 자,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십팔 칠 이렇게 된다고. 근데 K가 하고 십 마이너스 K인데, 그지? 자, 얘가 오 마이너스, 자, 잘 봐. 얘가 오 마이너스 루트 칠이면 십 마이너스 K는 십에서 빼봐. 오 플러스 루트 칠이 되지. 얘가 짧잖아. 알겠지? 자, K가 오 마이너스 루트 칠이니까 십 마이너스 K는 오 플러스 루트 칠이 되니까 맞아. 자, 이렇게 된다고. 그럼 십 마이너스 K가 얘라고. 제곱 이분의 일 곱하기 됐니? 이십오. 제곱을 하면 이십오 더하기 얘 칠 플러스 십 루트 칠이니 이십오 더하기 칠 삼십이. 그 다음에 십 루트 칠. 근데 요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십육 오 루트 칠. 얘 두 개 더하면 이십일이 되겠다. 알겠지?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다른 문제로 찾아올게.